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그동안에 십이 장에 적혀있는 지혜서 말씀, 솔로몬이 기록한 그가 인생 가운데 겪고 느끼고 깨달았던 것들을 전해주는 그런 이야기, 마치 인생의 유언과 같은 이런 아주 깊은 내용들인데, 그 모든 내용들을 다시 함축해서 던져지는 메시지는 맨 마지막 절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이제 결론을 내고 있는 겁니다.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이러쿵 많은 이야기들을 했지만, 그래서 어쨌냐, 그래서 뭐가 어땠다는 거냐, 이렇게 해야 된다. 뭘 이렇게 해야 되냐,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야 인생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헛되니 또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헛되니 헛되도다 하는 이런 부질없는 인생이 헛되지 아니한 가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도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에도 진정한 생명의 기쁨을 누리며 영광 돌리는 삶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것이냐? 경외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여러분의 인생이 헛됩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신 인생이 헛되다고 생각하세요? 세상 거는 어떻게 보면 다 그럴 수 있지만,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안에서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 결코 여러분의 인생은 헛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그 누가 평가해 주시느냐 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평가해 주셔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평가하는데 아니라고, 내 인생 헛되다고 굳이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평가해 주시는데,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데, 예? 그리고 우리가 세상의 많은 말들을 듣고 또 많은 책도 읽고 또 새로운 정보들을 얻기 위해서 매일 뉴스를 또 듣고, 그죠? 세계 돌아가는 것도 관심을 갖고 보고 있고. 그런데 그것도 다 헛돼요. 지나가 보면 그때는 맞는 말인데 지금은 틀린 말이 돼.
예전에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이요. 옛날에는 그거 못 외워가지고 집에도 못 가고 막 그랬던 거 있어요. 저희는 이제 국민학교를 다녔고 초등학교 안 다니고 <laughs> 우리 권사님들도 다 국민학교 다녔잖아, 그죠? 우리는 초등학교도 졸업 못한 사람들이요. 국민학교 졸업했는데, 아이고 그때는 무슨 뭐 저희 때만 해도 그 국, 국민교육헌장 이런 거 <laughs> 막 외우겠어요. 우리는 민족 중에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걸 못 외우면 집에 안 보내. 그리고 그놈 나쁜 놈이야. 못 외우니까. 뭐 등등. 요즘에 그런 거 소용없어. 그런 거 있는지도 몰라요, 애들이. 그때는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런 게 많습니다. 실질적으로는 또 어떤 에, 그, 그 당시에는 그게 정답이었지만 지금은 정답이 아닌 것도 많아요. 응? 바뀌는 거예요. 지식도 정보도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바뀌지 않는 것 하나. 하나님의 말씀. 할렐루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꼭 붙잡고 따라가야 될 말씀, 변질되지 않는 말씀, 그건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부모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 말씀도 항상 다 맞는 건 아니더라. 어릴 때는 밥 많이 먹어라. 그래야 키가 쑥쑥 크고 잘 자란다. 이거 맞는 말이죠. 근데 자녀들이 다 자라서 이제 얘는 좀 다이어트를 좀 해야 돼. 응? 다이어트를 좀 해야 돼. 그런데도 밥 많이 먹어라. 응? 그거는 맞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예전에 했던 얘기가 다 맞는 말은 아니라는 거죠. 그때 그때 상황마다 달라져. 근데 하나님 말씀은 아니에요. 창, 창세 이전에, 창세 때에, 그리고 구약 때에, 신약 때에, 신약 시대, 그리고 오늘날 동일하신 말씀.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의 생명, 그 말씀의 능력 따라, 말씀의 진리 따라 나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삶에는 실패가 있을 수가 있고 후회가 있을 수 있지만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삶에는 후회가 없어요. 실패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행했는데 그것이 실패라고 한다면 그건 우리 잘못이 아니고 하나님이 실패하신 거예요. 그런 법은 없거든요. 여러분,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에 의의 금면류관을 쓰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영생을 누리는 그 천국에서의 삶을 이루시기까지 여러분 말씀 포기하지 말고 말씀 붙잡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솔로몬은 자기에게 주신 지혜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얼마나 이게 뛰어난, 요즘으로 말하면 정말 꿀송이 같은 지혜와 지식이었느냐. 전 세계의 주변에 있는 나라들, 왕들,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찾아와서 그걸 좀 배우려고. 어? 그리고 그 지식을 전해주고 가르쳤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또 적었어요. 그래서 책들을, 어, 그런 적혀있는 책들을 찾아내서 솔로몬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그것을 기록을 하고 가르쳐주고, 자신이 체험하고 깨닫고 공부한 내용을 숨김없이 정직하게 솔직하게 기록하고 그것을 또 이 전도서 말씀에도 그렇게 또 잠언의 말씀에도 그렇게 기록을 했다. 그리고 전한 것이죠. 음, 십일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세상의 모든 지혜들을 담아놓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솔로몬은 자기의 내용을 포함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십일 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전도자는 십 절 시작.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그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내가 한마디 더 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한마디 더 할 때는 그거, 그런데 이제 이것은 일반적인 대상들을 향해서 하는 말인데 더 친근하게 내 자식에게, 정말 애정을 가지고 말하는 거죠. 십이 절에서는 내 아들아, 그 솔로몬의 친아들에게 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더 사랑하는 그 백성들을 자식과 같은 마음으로 여기면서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실래요? 읽어보세요. 시작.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또 그랬어요. 음. 어, 끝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적인 지혜와 지식, 이것을 기록하고 적고 조사하고 공부하고 가르치고, 나, 나중에 그래서 이제 인생의 말년에 와서 죽음을 앞에 놓고 보니까 <laughs> 그래서 뭐가 없던데 결국 눈도 피곤하고 피곤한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 권사님들 그러시죠? 연배가 이렇게 올라가시니까 책을 좀 성경을 읽고 싶어도 눈이 침침해져. 옛날 그쵸? 응? 우리 김성훈 권사님 성경 많이 통독하셔 읽으시는 권사님. 요즘에 옛날같이 어떻게 눈이 좀 피곤하시죠? 어, 옛날만큼 안 되지. 예. <laughs> 우리 권사님 아주 성경 통독 많이 하십니다. 몇 번 하셨죠?
백이십이 도.
와, 백이십이 번 통독하셨대. <laughs> 저 정도는 뭐 대단한 존경스러운, 에, 우리 신앙이 아주 귀한 모범 되시는 분인데, 그런데 이게 옛날같이 안 되는 거야. 눈도 피곤하고. 요즘에 참 또 좋은 것도 많아. 요즘은 듣는 성경도 있어. 그죠? 듣기만 하는데. 근데 사실 듣는 성경하고 내가 직접 읽고 또 필사도 여러분도 해보신 분들 직접 적고 그거하고도 듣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또 이것도 달라요. 근데 뭐냐면 점점 피곤해져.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거를 믿음으로 이겨내야지 막 그러면 또 이게 눈에도 문제가 와요. 응? 어떤 분은 필사하느라고 했다가 또 이 손에, 손목에 뭐 관절에 또 문제가 와서 치료받고 하는 분들도 봤어요. 그래서 이게 좀 그래도 젊을 때 해야 돼요. 이게 피곤해요. 피곤해요. 근데 <laughs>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 가지 피곤해도 연세가 들어갈수록 그래도 더 깊이 일치할 수 있는 거는 하나예요. 그게 뭐냐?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기도의 사명은 주님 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지킬 수 있어요.
그래서 세상의 지혜들을 우리가 알고 배우고 전하는 거에 다 한계가 있어요. 거기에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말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내가 경험해 보니까 다 가져보고 다 누려보고 올라가 보고 다 해봤는데 결국 인간의 본분은 이거 이상 이하도 없더라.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으로는 별로 내세울 게 없어도 이 부분에는 그래도 아, 감사합니다 하나님. 생명의 본분, 자녀의 본분을 감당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에, 그 저희 아버님 목사 한 번도 간증을 했는데 아버님이 이제 구십이 세가 되셨으니까 좀 장수하시고 참 감사한데, 어느 날 한번 제가 예전에 간증했잖아요. 어느 날 그 여기 이제 용인 세브란스 병원의 진료 때문에 이제 내일도 좀 내일도 또 모시고 와서 좀 진료받고 모셔다 드려야 되는데, 그때는 좀 스케줄이 안 맞아서 하룻밤 좀 주무셔야 됐어요. 새벽에 끝나고 이제 들어갔더니 음, 침대에 누우셔서 어, 주무시나 하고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침대에 누워 계시는데 조금 이따 나오려 했더니 누운 상태로 누우신 상태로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누우신 상태로. 근데 찬송을 다 암송해. 그리고 한 다, 네다섯 곡, 네다섯 곡을 그 누운 상태에서 누운 상태. 그날 딱 새벽 기도 시간이니까 아, 자동 평생 우리 아버님. 그래서 제가 놀랐어요. 야, 구십이 세가 되셨는데 찬송가 가사. 물론 이 찬송이 옛 찬송가 가사가 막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그 너무 제가 아, 감사해가지고 이렇게 몰래 찍었어. <laughs> 찬송하는 거. 그리고서 야, 그렇다. 연세가 드셔서 또 기력이 없어서 당신 스스로 이렇게 교회에 나오셔서 기도할 수 없어도 이렇게 침상에서라도 야, 이게 기도 찬송은, 그래서 제가 자꾸 찬송을 암송하시라는 거예요. 어? 나중에 찬송하고 싶은데 이 찬송가를 보고 부를 수 없을 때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숨질 때 하는 말, 저는 그때도 저는 찬송이라고 믿어요. 숨지는 순간에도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지막 호흡이 찬송이 되고 마지막 호흡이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마지막 딱 숨질 때 뭐라 그럴까요?
주여 나의 영혼을 주님 받아주십시오. 할렐루야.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찬송하면서 주님 품에 안겨야지. 그거 일 분 일 초 좀 더 살아보려고 안 돼, 안 죽을 거야 그러다가 딱 하고 돌아가시는 것보다는 편안하게 주님 찬송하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평상시에 기도의 삶이 그냥 오토매틱으로 나오게, 찬송도 그냥 오토매틱 자동으로 그냥 탁탁탁탁 나올 수 있도록 이 단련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전도서 결론도 솔로몬은 우리에게 그렇게 결론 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렇게 헛된 인생이 아닌 참된 의미 있는 인생, 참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또 지금까지 새벽에 전도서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귀한 말씀의 여정 이어온 것 참 감사하고, 우리 내일부터는 우리 이제 그동안 구약 말씀으로 했으니까 이제 신약에서 제가 말씀 한번 찾아서 또 새벽에 계속 연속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